안녕하십니까, TVSTAR UK입니다. 아, 안개등을 아예 끌 수도 있네. 몰랐네. 길게 누르면 꺼지네요. 낮에는 꺼야겠다. 응. 강화 한번 주말 라이딩 갔다 오려고요. GOBI. 오늘 날씨가 구름이 많이 꼈는데 뭐 이렇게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치는 곳은 또 햇빛이 비치고 그러니까 참 이제 완연한 가을 날씨예요. 네, 반팔 입고 다니면 이제 추워요. 네. 아, 세나가 고장 났어요. 네. <laughs> 진짜 짜증나. 그래서 AS를 보내든지 새로 사든지 해야 되는데 세나가 너무 비싸. 네. 44만원 정도 하네. 네. 60S. 근데 오래 쓰긴 5년 넘게 쓰긴 했어요. 횟수로. 근데 지금 세나 60S는 warranty가 5년이더라고. 그러면 또 살만하기도 한데, 아니면 제가 각 헬멧마다 50S 클램프가 다 달려 있어 갖고 헬멧이 여러 개라, 아니면 중고로 50S를 하나 한 20만원대에 가져올까, 아니면 새 거를 30만원에 살까 했는데 30 얼마에 살려면 그냥 60S로 가는 게 낫죠. 낫긴. 고비를 데려오자마자 얘는 벌써 뭐 어떤 분이 또 속초 가실 거냐고 물어봤는데 벌써 갔다 왔어요. 고비는. 네, 예전에 갔다 왔어요. 차 나오자마자 갔다 왔어요. 네. GOBI 125 찾아보시면 속초 갔다 온 거 있습니다. 얘는 데려오자마자 그 반파리 가갖고 강화 동막 가서 그거를 했죠. 안개등이 어떤지가 너무 궁금해서 다녀왔고, 오늘은 주말 라이딩 한번 갑니다. 아주 지금 RPM이 다른 125들은 RPM을 많이 써야 이게 지금 70, 80km, 그러니까 디오도 마찬가지고 다 많이 써야 이거를 <clears throat> RPM을 많이 써야 속도가 올라가는데, 얘는 그래도 네, 지금 5000 뭐 이런 RPM에서 잘 나오고 있어요. 아우, 강화에 차 엄청 많네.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봐. 주말에 강화. 그래, 강화만큼 갈만한 데도 없어.
강화가 딱 갈만하긴 해요. 네. 그리고 다리 지금 보이세요? 쭉 뻗, 근데 조금 작아, 저한테는. 근데 180 밑으로는 제가 볼 때는 편하게 뻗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 10cm? 10cm 정도가 시트가 더 뒤로 밀리면 좋겠어요. 이거는 지금 발이 다 완전 쭉 뻗어지진 않아요. 예. 그렇지만 다른 바이크들보다는 발 착지성이 되게 좋긴 해요, 얘가. 예, 4밸브? 네. 그리고 얘가 또 그거잖아요. 수냉식이잖아요. 이제 1200km 탔네, 1200km. 이 중에 제가 속초 갔다 온 게 600km가 있으니까 반은 시승한 거고 반은 제가 속초 갔다 오고 뭐 강화 갔다 온 거에 거의 제가 탄 거예요. 네. 이거 저기 뭐야, 그 홍진이 TV에서 가져가서 찍고, 김대장, 네, 김대장에서 찍고, 그리고 홍진이 TV에서도 찍고, 네, 그래갖고 시승차. 근데 그분들은 별로 많이 타질 않았어요. 제가 한 속초 갔다 오느라고 600km 정도 타고, 그리고 강화, 뭐, 아, 강화도 갔다 왔었구나, 이거 저번에. 강화 갔다 온 것도 이거. 네. 네, 강화 갔다, 그러니까 제가 많이 탔어요. 네. 다른 분들은 뭐, 잠깐 타고 올리신 거고, 저는 진짜, 진짜 많이 탔거든요. 네. 진짜 많이 타갖고 올린 거예요. 아, 벨로시페로도 수냉이구나. 수냉이 별로 없어요. 생각해 보니까. PCX 수냉 있네. 근데 PCX는 가격이 벌써 100 몇십만 원이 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싼 125 그리고 비싼 125 중간에 딱 있는 거죠. 네. 싼 125 그거 있어요. 카빙. 저도 주문해 놨는데 카빙 all white로 주문해 놨는데 2차분에 들어올 건데 카빙 198만 원 아니에요. 걔가 디오랑 비슷해요. 왜냐면 걔도 뭐 그냥 앞에, 근데 걔는 앞에가 3P야. 3피스톤. 네, 브레이크가. 그리고 뒤는 드럼이고 똑같고. 네. 걔는 근데 그게 없어. 스마트 키가. 네. 걔는 스마트 키가 없어. 그게 또 불편한 점이. 대신 싸. 디오보다. 스마트 키 그 가격만큼이 빠지는 것 같아.
그렇죠. 스마트키 가격만큼이 빠졌어요. 예. GS들, 혼다인데? 아프리카 트윈, GS 아프리카 트윈 뭐 이렇게 같이 가네. 예전에는 고백이 좋아하고 뭐 어드벤처 좋아하고 그랬는데 일단 바이크가 크고 무거운 게 일단 싫어요. 예. 그리고 유지관리비 많이 들어가는 바이크도 싫고, 바이크인데 막 기름값 많이 들어가는 것도 그거 싫어요. 그래서 저는 125, 쿼터 뭐 요 사이까지가 딱 좋아요. 뭐 가끔 뭐 미들도 타긴 하는데, 아이 미들도 네, 그냥 그래요. 네. 예를 들어서 엑스맥스, 티맥스 뭐 이렇게 있으면 저는 그냥 엑스맥스를 사겠어요. 350을. 네. 포르자 750을 사느니 350을 사고, 어차피 혼다는 limit이 걸려갖고 뭐 거기서 거기에요. 네. 레블 1100도 뭐 150km의 limit 다 걸려있고, 하여튼 limit이 다 걸려 있어갖고 혼다는. 어우, 좋잖아요. 갑자기 <laughs> 날이 또 흐릿흐릿해졌어. 여기 뭐야? 꽁 만두국? 꽁을 어디서 잡을 수 있나? <laughs> 아니면 꽁도 양식이 되나? 꽁고기를 어디서 납품받아 갖고 하는 건가? <laughs> 아우, 여기 길을 아직도 도로공사가 안 끝났네. 그나마 이 GOBI 125는 쇼바가 좀 좋아요. 예. 근데 이게 어디 뭐 브랜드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GOBI 125에 들어가는 부품들은 다 에릭 순정품이에요. 네. 에릭이 뭐 가야바에서 받는지 어디서 받는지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이제 에릭 순정품으로 다, 네. 지금 쇼바, 브레이크 패드 뭐 이런 것도 부품들, 네. 엔진 뭐 이런 것들 다 얘네가 어디서 납품을 받아갖고 이걸 쓰는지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여기 나무들이 <laughs> 되게 예쁜데. 은행나무, 오, 색깔이 좀 변한 은행나무도 있네 벌써. 가을이 이제, 아우, 도로가 왜 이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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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게 쇼바가 좋으니까, 네. 은행나무들이 이제 가을 되면 노랗게 물들겠네. 근데 냄새가 많이 나겠네, 은행 떨어지면.
야, 여기 은행나무가 이렇게 많은데 은행 다 어떡하나? 동네 사람들이 가져가나? 아니면 인천시에서 가져가나? 여긴, 아, 이 밑에는 자전거 도로구나. 자전거 도로가 너무 관리가 안 돼 있는데. 아, 이게 125인데도 가속감이 나쁘지 않아요. 네. 아, 디오는 추월하려면 너무 힘들어. 아, 그게 단점이에요. 도심에선 상관없어. 약간 외곽에 나오면, 아, 추월이 안 돼, 추월이. 예. 그래서 옵션 사양 차이가 있고, 네, 크기 차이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카빙이 오면 이제 또 디오랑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125 그냥 쭉 다 그냥 다 비교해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얘네 지금 고비는 250도 있고 300도 있고 다 있어요. 네. 근데 한국에서 그 수입을 250을 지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하겠죠. 네. 얘네 250은 힘이 완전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수입사에서 앞으로 이제 나올 벨로시페로 125도 엄청 빠를 것 같고, 타봤는데 엄청 빠르더라고요. 네. 걔도 순행이고, 그리고 또 람브레타 그 계열사 브리지스톤부터 시작해서 람브레타 뭐 여러 계열사가 있어요. 네. 근데 그 라인에서 지금 350cc 클래식 스쿠터, 네, 나올 건데, 뭐, 와, 출력이 장난 아닙니다. 겁나 빨라. 네. 아, 클래식이 그렇게 빠르면 좋은데, 좋기는. 그러니까 그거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저. 샘플차가 들어오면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샘플차가 들어온다는 거는 인증을 하고 수입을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네. 아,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생긴 게 거의 람브레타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지금 그 신형 람브레타 그 300cc 나온 거 있죠. 네. 걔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제가 작년에 중국에 로드 트립 갔을 때 람브레타 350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타봤는데 출력이 좋아. 네.
사람들이 회전차 우선인지를 몰라요. 아니면 일부러 오토바이라고 무시하는 건지. 어우, 여기 뭐 공사하나 보네. 아우, 풀냄새. 강화는 이 가을에 오니까 이제 가을의 맛이 있네. 아, 얘는 예, 밸런스가 좋은 게 지금 이 접지력이 좋고 밸런스가 좋아요. 네. 이렇게 손을 놓고 타도 아주 밸런스가 좋아. 네. 커브길이라서 지금 다시 제가 손을 잡았는데, 지금 직선도로에서는 이렇게 손을 놓고 타도 아주 이게 불안함이 없어요. 근데 디오는 좀 불안해요. 네. 손을 못 놓고 타겠어. 원래 손을 놓고 타면 안 되죠. 네. 그만큼 이제 이게 다르다는 거지. 디오를 까는 게 아니라 디오의 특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디오 오너니까. 얘랑 비교해서는 안정감이 많이 떨어져. 네. 그리고 또 이제 카빙이 오면 또 카빙도 비교해서 카빙이랑 비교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카빙이랑 사양이 거의 비슷하고 스마트키 하나 더 있는 것 뿐이에요. 네. 네, 카빙하고 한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 아우, 바닷가 멋있어. 강화는 언제 와도 공기도 좋고, 수국이 이제 쫙 폈네. 여기는 수국이 좀 있네요. 바이크들 많이 왔네. 주말에 토요일이니까. 네. 아, 날씨가 점점 좋아지네. 네.
주말하고 월요일까지 일 볼 것들이 많이 있어. 화요일까지 일 볼 게 많이 있어 갖고, 네, 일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오늘도 잠깐 짬내서, 네, 지금 강화 온 거예요. 뭐야, 옛날 짜장 뭐 이런 거 판다는데? 짜장면 냄새. <laughs> 옛날 짜장이 어떻길래. 경치가, 그리고 바람이 좋습니다. 사이클 타고 강화 예전에 많이 왔었는데 진짜, 진짜 옛날이네요. 20년도 넘은 것 같아요. 맨날 오는 강화지만 햇빛이 그렇게 내리치지 않아서 좋네요. 정처 없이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거기 나올 텐데, 강화대교. 맞아, 맞네. 일로 가면 강화대교 나와요. 네. 지금 초지대교에서 해안도로 타고 쭉 올라와서 지금 여기 어디야? 강화대교. 네, 강화대교로 왔어요. 오늘은 뭐 강화에 뭐 특별한 데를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라이딩 나왔어요. 네. 강화대교로 넘어가서, 네, 이제 다시 복귀를 해야죠. 또 고비 데리고 왔는데 타고 싶잖아요. 사람 마음이 다 그렇지 뭐. 그래서 끌고 나와 봤어요. 가속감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RPM이 지금 6000, 6500, 7000. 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디오 같은 경우는 80km 넘으면 거의 8000 RPM 훨씬 넘어요.
아, 강화대교, 예, 햇살이 막 비쳐서 바닷가가 반짝반짝거리네. 햇살이 받으니까 차가 완전 화이트 펄이. 어우, 지금 갑자기 앞에 차들이 서서 뒤에 저는 차가 없었는데 브레이크를 딱 잡으니까 ABS가 따다다닥 이렇게 잡히네요. 그래, 이런 안전장구가 있어야지. 없어도 잘 쓰긴 하는데 분명히 미끄러질 거예요. 네. 어디서 미끄러지냐면 비 올 때, 눈 올 때, 이럴 때는 확 미끄러질 거라. 통진은 시장이 있나 궁금하네. 김포는 저희 쪽 구래동 쪽 김포는 시장이 없어요. 네. 저기 어디야? 김포시청에 5일장 열리는 거 보니 없어. 시장이 없어. 시장 좋아하는데 <laughs> 시장이 없어. 여기 한번 들렀다 한번 가볼까? 통진 시장이 있네. 한번 시장 한번 가보려고요. 재래시장이 있네, 통진에. 뭐야? 저 오토바이 봤어요? 지금 역주행으로 가는 거? 와, 대박이다 진짜. 아니, 아무리 <laughs> 그래도 와, 이거 역주행으로 저기까지 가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 대단하다 진짜. 아, 가만히 있어 보자. 여긴 진짜 통진은 옛날 시골처럼 돼 있네. 아, 이게 시장이야? 제가 생각하는 그런 시장이 아닌데? 이게 재래시장이 <laughs> 아니지 않나? 네. 이게 외국인 거리 같이 생겼어요. 네. 제가 생각하는 그런 재래시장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외국인들이 많이 있네요. 네. 외국인들이. 여기가 이렇게 그냥 노점처럼 이렇게 열려 있는데? 여기 청룡마크사, 이게 옷, 제 그 야상처럼 생긴 이 옷에다가 제가 이걸 새기려고 하는데 다들 안 된다고 하네요. 네, 근데 겨우 부탁해갖고 옷에 손상이 가도 물어달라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조건에, 예, 얘기하고 해달라고 했어요.
아무튼 부탁해서 하긴 했어요. 네. 사람들이 선의로 해주면 그거에 대해서 또 뭐 이러쿵 저러쿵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나 봐요. 오래간만에 롯데리아 먹네. 새우버거 하나 시켰어요. 네, 마크사 가야 되니까 새우버거 하나 시켜서 먹고 시간 맞춰서 가려고 합니다. 오래간만에 롯데리아 와서 새우버거 하나 먹고 다시 마크사로 이동 한번 합니다. 아, 빨리 이거 옷을 한 다음에 이동해야겠는데. 여기 청룡 마크사에서 지금 찍찍이로 TVSTAR UK, 네, 이거 만들었어요. 예뻐요. 여기다가 옷에다가 이렇게 달 수 있도록 찍찍이로. 아, 진짜 마음에 든다. <laughs> 별건 아닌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가격도 싸게 해주셨어요. 강화 갔다가 통진에 와서 지금 빨간 명찰 만들고, 네, TVSTAR UK <clears throat> 찍찍이로 붙이는 거예요. 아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니까 빨리 오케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썸네일을 안 찍어갖고 저쪽에 가갖고 한 장 찍어야겠네. 고비가 생각보다 그 주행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네. 브레이크도 엄청 잘 들고, 지금 브레이크 ABS 파바바박 터지네. 와, 뭐 이렇게 급정거를 하면 안 되지만, 뭐야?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 헬멧은 뭐야? 사고 났나? 길가에 헬멧이 막 있는데 보일지 모르겠지만 액션캠에 헬멧이 저기 있어요. 여기 사고 났나? 이 발 착지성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다른 거 XDB도 그렇고 좀 작아요, 저한테. 근데 얘도 완벽하게 이제 딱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편해, 얘가. 자, 7000rpm에서 지금 그 디오는 지금 여기가 거의 이 속도면 거의 1000rpm 가까이 찍어갖고 막 그 limit 걸려요. 네. 근데 얘는 7800rpm, 네, 100km 가까이 되는데 7800rpm 이렇게 뿐이 안 나와요. 네. 오늘 고비 데리고 와서 그 강화 갔다가, 네, 지금 제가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서 맨날 오는 썸네일 찍으러 오는 곳이에요.
지금 고비를 보시면 안개등도 되게 예쁘게 나오고, 네, 디자인적으로도 마음에 들고 저는 이게 고비가 참 마음에 듭니다. 오늘 뭐 해안도로 따라서 강화 갔다가 그리고 통진에서, 네, 지금 여기 보이세요? 마크, 네, TVSTAR UK, 네, <laughs> 명찰도 만들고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도 먹고 주말을 알차게 고비랑 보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 UK였습니다.